출생의 비밀. 올해 일흔둘. 윤씨 할머니는 평생 폐지를 줍고 살았다. 남들 눈엔 힘든 인생이었지만 할머니는 입버릇처럼 말했다. 그래도 내 자식 둘 지키며 산 인생이니까 후회 없어. 그날도 평소처럼 보건소에 검진을 받으러 갔다. 그런데 의사가 차트를 보다가 갑자기 멈칫하며 말했다. 어르신, 혹시 가족관계에서 뭔가 숨기신 거 있으세요? 할머니는 깜짝 놀랐다. 아니, 난 그런 거 없어. 왜 그래요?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어르신 기록과 두 자녀분의 기록이 유전 정보가 전혀 맞지 않습니다. 마치 당신 아이 아닐 수도 있다는 듯한 말이었다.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손이 떨려 물 한 모금도 삼키지 못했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할머니는 사십 대 남매 민수와 은정을 불러 앉혔다. 너희 혹시 나한테 숨기는 거 있냐? 민수는 울컥해서 소리쳤다. 숨기는 건 우리가 아니죠. 우린 다 컸어. 말해요. 우린 당신 친자식 아니에요? 은정도 눈물을 글썽였다. 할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래, 맞다. 너희는 내가 낳은 아이가 아니다. 순간 남매는 충격에 굳어버렸다. 너희를 버린 사람은 너희 친부모였다. 할머니는 오래된 상자에서 낡은 편지를 꺼냈다. 스무 살이던 그녀는 공장에서 일하며 겨우 먹고 살았다. 어느 날 공장 뒤편에 버려진 두 남매를 발견했다. 갓난아기 은정, 네 살 민수였다. 경찰은 말했다. 부모가 찾을 가능성 거의 없습니다. 그날 할머니는 결심했다. 그럼 내가 키울게요. 너무 작아서 누가 데려갈까 걱정돼서 그래요. 하지만 현실은 지옥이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 남편은 애들 데려온 뒤로 폭력적으로 변했고 할머니는 두 아이를 보호하려고 밤마다 몰래 도망쳐 살았다. 그래도 너희 두 명 때문에 내가 버텼다. 너희 없었으면 난 이미 죽었을 거야. 남매는 말문을 잃었다. 그런데 할머니는 이어서 충격적인 말을 꺼냈다. 사실 너희 친부모가 몇 년 전에 나를 찾아왔었다. 네, 살아있다고요? 왜 지금까지 숨기신 거예요? 할머니는 그날을 떠올렸다. 그 사람들 너희를 돌려달라고 하더라. 남매는 차갑게 굳었다. 근데 내가 뭐라고 했는지 아니? 이 아이들은 내 인생이고 내 가족이다. 절대 못 돌려준다. 그러니까 그 인간들 나를 아이 유기범으로 신고하겠다더라. 하지만 더 막장인 건 뒤였다. 할머니는 남매에게 세 번째 봉투를 보여주었다. 그래서 내가 그 인간들 뒷조사를 좀 해봤지. 봉투 안에는 충격적인 사실이 있었다. 민수와 은정의 친부모는 아이들을 버린 뒤에도 서로를 원망하며 살았고 결국 최근엔 빚 문제로 서로 고소하다가 경찰에 함께 연행된 기록까지 있었다. 할머니는 웃으며 말했다. 니들 성격 좀 닮았더라. 피는 못 속여. 남매는 그 말을 듣고 웃다가 결국 울음을 터뜨렸다. 민수는 울면서 말했다. 엄마, 우린 당신 딸, 아들 맞아요. 우리를 버리지 않은 사람은 세상에 딱 한 명이잖아요. 은정도 말한다. 우린 당신 때문에 살아온 거예요. 이제 우리가 지켜드릴게요. 그 순간 할머니는 평생의 무게가 빠져나간 듯 두 아이를 꼭 끌어안았다. 마지막으로 할머니는 조용히 말했다. 가족은 피로 이어지는 게 아니더라. 끝까지 손 놓지 않는 사람이 진짜 가족이지. 남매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그날 이후 세 사람은 처음으로 진짜 가족 사진을 찍었다.